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드디어 대망의 사무엘하 마지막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24장입니다. 자, 24장에는 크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죠. 하나는 인구조사, 그 다음에 재앙이 오죠. 재앙이 와서 어떻게 됩니까? 해결. 해결이 뭐냐? 인구조사에 대한 해결을 봐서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아라우나 타작마당 마당의 제사. 여기가 예루살렘 성전 터지가 됩니다. 성전 부지가 됩니다. 일단 예루살렘 성전의 부지가 됐다라는 느낌에서 뭔가 이 중요한 데 아닌가 이 느낌이 오시죠. 다 그러실 거예요. 아, 예루살렘 성전의 부지가 됐어? 뭔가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러면 이 의미를 어디에서 봐야 되겠어요? 이 인구조사에서 봐야죠. 인구조사 어때요? 성경에 있는 본문대로라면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격동시키사 이스라엘을 치려고 그래서 인구조사를 해요. 요압이 인구조사를 반대합니다. 근데 강행을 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거에 대해서 형벌을 주세요. 세 가지 선택해라. 하나는 세 가지 형벌이, 하나는 7년 동안 기근 있고, 하나는 석 달 동안 네가 압살롬 때처럼 대적에 의해 도망다니면서 고생해야 되고, 하나는 짧고 굵게 <laughs> 사흘 동안 전염병 있다. 국민들이 뭐가 좋냐 했더니 사흘 동안 전염병이 짧으니까 그거를 다윗이 얘기를 했는데 7만 명이 죽었어요. 한 번에. 그래서 다윗이 17절에 보면 너무 슬퍼해요. 그리고 차라리 나를 죽이세요 하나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라우나 타작마당에 가서 네가 제사를 드리면 끝난다. 그래서 이 아라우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장면으로 사무엘서는 끝납니다. 자, 그렇다면 인구조사에서 왜 하나님이 인구조사를 했다라고 하는가? 역대기에 보면 이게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이라고 나와요. 이 주체가 달라요. 역대기는 병행으로 똑같은 사건을 많이 기록을 하고 있는데 역대상 21장 1절에서 보면, 역대상 21장 1절에서 보면 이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으로 바뀌어 있어요. 똑같은 사건으로. 그러면 하나님이 시킨 거예요? 사탄이 시킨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아주 묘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나 사탄이나 하나님의 허락이 없으면 재앙도 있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왜 재앙을 허락을 했을까요? 여기는 다윗이 가지고 있는 인간의 원죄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라고 봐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열심히 살려고 했어요. 하지만 자기 안에 일어나는 권력 욕구와 또는 경쟁자를 향한 본인의 견제 의식 같은 것은 다윗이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원죄, 이러한 모습에 대해서 반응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반응하지 못한 것에 대한 이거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러한 인간의 본연적인 모습을 징계를 하실까요? 징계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범죄해서 에덴 동산에서 나왔어요. 아담과 하와를 징계하는 목적이었으면 이미 죽였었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그 후손들에게 예배를 주시고 아담과 하와가 가지고 있는 죄를 성결하게 할 수 있는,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네, 죄송합니다. 제가 잠깐 기침을 해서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중간 단계적인 그러한 필터링 과정을 주셨어요. 그게 예배잖아요. 예배를 통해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가지고 있었던 인간의 죄악된 본성을 해결을 보려고 하셨던 건 거예요. 그것처럼 다윗을 지금 인간의 하나님을 잘 섬기는 모범으로 보여주는데 하나님께서 눈높이를 낮춰주셔서 그렇지 다윗도 마지막 여정에 보면 정말 지탄받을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다윗의 판단력도 흐려져요. 사무엘하 후반기에 보면요, 안 보고 싶어. 어쩔 때는 내가 사랑하는 다윗이 그렇게 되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 근데 그렇게 보여주는 이유가 다윗도 이런데 너희들이 깨끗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결국 질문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인구조사를 하나님께서 격동을 시켰던, 사탄이 격동을 시켰던 다윗 마음의 본성된 모습이 드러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해결하게 하신 건 거예요. 하나님께서 해결을 보시기 전에 먼저 다윗의 문제점을 바라보게 만드세요. 문제가 뭔지 알아야 고칠 거 아니에요. 자동차가 고장이 났어요. 바퀴가 문제인지 엔진이 문제인지 운전대가 문제인지 알아야 거기를 고칠 거 아니에요.
완벽한 수리는 원인이 어딘지를 명확하게 바라보는 게 선조건이에요. 그것처럼 지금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것은 너희들의 원래적인 본성과 모습에 대해서 착시 효과 일으키지 말라라는 거예요. 다윗이 인구조사 왜 했어요? 뭐 여러 학설이 있어요. 세금을 거두려고 했다. 군대를 계수해서 전쟁을 준비하려고 했다. 어떠한 쪽으로 가도 다 납득할 만한 이유가 좋지 않아요. 좋은 쪽으로 납득할 만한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려고 인구조사했다. 이것도 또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에 이러한 마음이 다윗조차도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우리들의 그런 모습을 하나님이 지탄만 하지 않으세요. 세상 말로 죽으라 이런 마귀의 자녀들, 하나님이 이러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비추시는 이유가 있어요. 돌아오라라는 거예요. 거기에서부터 시작을 다시 하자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평소에 하나님 없이 살았어요. 성전만 떠나면 하나님 없는 사람이랑 똑같아. 하나님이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하자라는 거예요. 그런 메시지로 하나님이 이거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원죄가 있었고 이 문제에 대한 해결로 하나님이 아라우나 타작마당에서 제사를 드리게 해준 건 거예요. 여기에 예루살렘 성전의 성전 부지가 이 순간에 다윗이 매입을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하죠. 그 성전에서 누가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잖아요. 예루살렘 성전 지금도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거기 놓고 지금 이슬람이랑 유대인들, 히브리인들, 유대인들은 지금 싸움 계속하고 있잖아요. 물론 우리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기 때문에 저희의 성전의 개념은 이 땅에 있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루살렘 성전에 가가지고 뭐 통곡의 벽 붙들고 아, 주여 이 땅의 나라를 일으키소서 이런 식으로 신앙을 가르치고 배우진 않아요. 우리는 그냥 역사적으로 중요한 곳이지. 그러나 예루살렘이 중요한데 상징성으로 이때 예루살렘 성전의 부지가 생기게 된 원인이 이 인구조사라는 거예요. 인구조사의 배경은 뭐냐? 인간 본연의 본성 원죄인 거예요. 원죄는 우리가 그냥 뿌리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인간의 본연적인 성격이에요. 나쁜 말은 가르치지 않아도 아이들이 배우지만 좋은 거는 가르쳐야 배워요. 뭐 이런 거 얘기하자면 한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사무엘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죄를 이야기를 해주시고 그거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를 하는 본문이에요.
이게 잘 생각해 보면 인구조사가 실패라고 보면, 실수라고 보면 제사 한번 드린다고 이게 소거가 되는 것도 논리가 잘 안 맞아요. 그렇잖아요. 아, 목사님 여기 7만 명 죽었어요. 그래요. 7만 명 죽었어요. 다윗이 죽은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도 이렇게 가도 계산이 잘 안 맞아. 근데 그럼에도 하나님이 계산이 맞은 걸로 여기고 아라우나 타작마당에서 예배를 드릴 때 끝을 내주세요. 계산 잘 안 맞는다니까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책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보라고 권하고 또 읽고 계신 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하나님의 은혜는 계산이 딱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은혜인 건 거예요. 지금 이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오늘 성경 읽기를 하면서 오늘 마지막이잖아요. 사무엘서를 전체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오랫동안 왔어요. 한 70 몇 강 하지 않았나 싶어요. 오랫동안 왔는데 사무엘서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는 게 있어요. 첫째, 하나님이 너희 삶의 주인이다. 둘째, 너희 삶의 주인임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죄를 짓는데 본성을 가지고 있다. 셋째, 하나님이 그거를 이해하신다. 그리고 돌아오라라고 말씀하신다. 타작마당. 요게 사무엘서의 핵심입니다. 오늘 사무엘서 전체를 봉독하면서 오늘 나눔은 다 해보면 좋겠어요. 명절 잘 쉬시고 오늘 돌아오신 날이 아닐까 싶은데, 사무엘서를 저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묵상해 본 적은 드물 겁니다. 하나님, 내가 사무엘서를 묵상하면서 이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신앙생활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나로 하여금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사무엘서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면 좋겠어요. 사무엘서 전체를 놓고 각자 여러분들이 사무엘서를 읽고 난 이후 신앙적으로 갖게 된 기도 제목과 다짐, 배움, 깨달음 등등등을 오늘은 전부 다 한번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서가 상하가 끝났으니까 행복하지 않습니까? 네, 오늘 행복한 성경 읽기와 마지막 날인데 행복한 나눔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